Giga Internet A S L Season four, Round eight. K T Giga Internet A S L Season four.
와, 많이 왔네?
안녕하세요. 서현지입니다. 오늘은 팔 강 두 번째 경기가 열리는 날입니다. 자, 그럼 최강 저그 두 선수를 바로 만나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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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먼저 김민철 선수, 지난 시즌에 이어서 지금 이 연속으로 팔 강 진출입니다. 그래도 더 높은 곳을 보고 계시죠?
당연히 시드까지는 원하고 있어요.
오, 시드 많은 분들이 지금 우승 후보로
아, 자기라블루 형님 열 개 고맙습니다.
시부레 너도 우승하면 만개 쏠게.
예상하고 계세요. 알고 계시죠?
택신이랑 영모랑 같이 미션이다.
아니요, 잘.
<laughs> 아, 너무 겸손한 모습인데 모르고 계시나요?
알겠습니다.
네, 오- 아니, 욕심은 있는데 오늘이 제일 고비가 아닐까 싶어요, 저는.
욕심도 없나요? 네. 아, 오늘이 고비다. 네, 조일장 선수 지금 계속 저그만 만나고 있습니다.
네, 네, 그러게요.
네, 저랑 인터뷰 하셨을 때 저그전, 이번 시즌에는 꼭 저그전을
네,
그러네, 야, 일장이 형 계속 저저네.
보고 싶다 이렇게 하셨어요.
네.
근데 어때요? 마음에 드세요? <laughs> 네.
아, 사실은 십육 강 때 하고 이제 하기 싫었는데, 어, 근데 그때 제가 인터뷰에서 그랬거든요.
아,
아직 극복하지는 못한 것 같다.
네, 그렇죠.
근데 오늘 만약에 민철이를 넘을 수 있으면은 그런 생각이 들 것 같아요.
지금 십육 강부터 지금 죽음의 조에서 계속 올라오고
아, 자기라블루 형님 고맙습니다.
네.
계신데 그게 좀 도움이 되진 않았을까요?
다녀오세요, 형님. 홍구는 항상 기다리겠습니다, 형님만.
또 같은 저그인데?
어, 예, 확실히 그때 연습했던 게 도움이 많이 됐던 것 같아요. 예, 이번에도 준비를 할 때 좀 더 괜찮았던 것 같아요.
어, 근데 이제 제가 알기로는 십육 강 연습을 하실 때 김민철 선수가 상대해줬다는 걸로 제가 알고 있어요.
네,
근데 상당히 많이 진 걸로 알고 있거든요. <laughs> 네, 어떻게 생각하세요?
네.
오늘 상대가 김민철 선수인데.
아, 민철이가 상당히 잘하더라고요. 게임을 해봐도.
네.
뭔가 좀 다른 저그들이랑 좀 다른 뭔가가 있더라고요.
어, 어떤 점이 다른가요?
네. 어, 뭔가 모르겠어요. 막, 그러니까 움직임이 좋다 보니까, 예, 뭐,
아,
그 움직임, 제가 맡겠습니다.
오늘은 제가 이길 수 있도록 해야죠.
네, 어, 좋습니다. 우리 김민철 선수 연습 도와주셨을 때는 많이 이긴 걸로 제가 알고 있어요. 근데 정작 스폰방에서는 좀 많이 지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네, 뭐 연습이든 스폰이든 뭐 지금 와서는 다 의미 없는 것 같고요.
네, 네.
오늘 컨디션이 중요할 것 같아요.
그럼 특별히 조일장 선수의 좀 어떤 점을 생각하고 오셨나요?
그냥 일장형이랑 저랑 서로 그 대회 있으면은 서로 연습을 도와주고 하다 보니까 좀 스타일에 대해서 좀 잘 알다 보니까 좀 머리가 좀 아팠어요.
아, 뭔가 아주 의미심장한 것 같은데 우리 김민철 선수는 에이에스엘에서 지금 저그에게 단 일 패도 하지 않았습니다. 알고 계신가요?
그거는 알고 있긴 해요.
오, 그 무패 행진 오늘도 가능할까요?
어, 노력해 봐야죠.
어, <laughs> 네. 어, 상당히 기대가 되네요. 단 일 패도 없다 보니까 우리 조일장 선수에게 또 네, 여쭤보면은 이제 오늘 만약에 승리를 하시면은 처음으로 사 강에 오르게 됩니다.
네. 네.
알고 계시죠?
네.
지금 상당히 사 강이 탐이 날 것 같은데 시드의 자리잖아요.
네.
상당히 탐이 나, 나시죠?
어, 뭐, 탐이 나는데, 뭐 사실 그렇게 탐난다기보다, 뭐 사 강을 갔으면 이제 또 결승을 바라볼 테니까, 뭐 그거는 별로 그렇게 생각 안 하고 있는 것 같아요.
네. 어, 더 높은 곳을 보겠다 그런 의미인가요?
네, 오늘 올라가면은 더 높이 보겠죠.
네, 그럼 이제 마지막으로 오늘 경기하게 될 김민철 선수에게 한 말씀 해볼까요? <laughs> 경기 열심히 잘하자고?
<laughs> 민철아, 재밌게 하자.
아우, 좋습니다.
아이고, 우리 이 플러스 삼은 덕영님께서 우리 또 이봉국의
우리 김민철 선수 한마디 볼까요?
저희가 대기실에서 지는 사람이 이제 사
선물.
네.
강전 도와주기로 했거든요. 그래서
아,
어?
네, 그때도 이제
저그전이니까.
아, 뭐야?
열심히 도와주는 걸로 네,
네.
아, 그럼 나는,
오늘 좋은 게임 했으면 좋겠어요.
어, 아주 훈훈한 모습인데 두 선수 정말 멋진 경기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우리 오덕이 형님 이모국에 고맙습니다.
이번 시즌의 두 번째 시드자가 탄생할 경기입니다.
아, 잠깐만. 나 제동이 형한테 부탁한다.
그럼 지금부터 ASL 시즌 사 팔 강 이 경기를 시작하겠습니다.
네. 자, 그 사이에 경기 준비 지금 마무리가 좀 됐고요. 시작사연 한번 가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둘 중에 한 명 무조건 구발합니다.
조일장 선수, 자, 이제 방음 헤드셋 착용을 좀 마쳤고, 자, 양쪽 선수들의 의견을 어, 지금 물어보고 있습니다.
이거는 팩트예요. 이건 둘 중에 한 명 무조건 구발해요.
들어왔어요. 둘 다 들어왔습니다. 경기 준비 끝났습니다. 여러분 뜨거운 박수로 일 세트 대결을 시작하겠습니다.
Fight! 케이티 Giga Internet, A S L Season four.
캠 줄여드릴게요. 어, 헌우리 형 어서오세요. 헌우리 형님 반갑습니다.
사 강으로 가는 일 세트 대결 열렸습니다.
아, 일단 민철이 형이, 와, 이거 역서치다.
먼저 빨간색 김민철 선수예요.
구발이다. 구발이야, 구발. 구발이에요. 무조건 구발이에요, 이거는.
자, 왼쪽에 위치해 있는 선수가 김민철 선수입니다. 지난 시즌 사 강의 주인공이고요. 파란색은 조일장 선수의 부활 해야 됩니다.
야, 둘 다 역서치네. 둘 다 구발일 것 같아. 내가 봤을 때.
승리 풀어주면서 철벽을 넘어서야 됩니다.
둘 다 역서치예요. 원래 서치가 상대방 앞마당으로 가는 게 정석이거든요?
저는 그, 어, 상황에서는 토스를 쓰지 않았기 때문에 첫 경기를 좀 못하고요.
상대방 앞마당으로 가는 게 정석인데 반대편으로 갔다는 거는 구발을 노리겠다라는 거예요.
그 이후에는 아, 조금은 이 공격적인 그런 빌드를 아, 생각을 하게 되면서 컨디션이 좋지 않았던 것을 극복해냈었던 조일장이었거든요.
약간 좀 말리게 하겠다, 서로. 원래 서치대로라면 민철이 형이 원서치가 돼야 되는데 서로 반대로 가니까 일장이 형이 원서, 원서치죠?
네, 정말 스타 리마스터 고저그 지금 저그를 응원해 주신 분이거든요.
네.
현장에 좀 직관까지 오셔가지고 지금 보고 계십니다. 예, 서른쯤에 첫 직관이고, 아, 괜찮아요. 예, 자, 이제부터 예, 계속해서 좀 찾아주시면 됩니다. 오늘 직관 오신 분들, 예, 선수들을 보러 주신 분들이 많이 오셨거든요.
목소리 너무 크다고요? 아, 오케이, 마이크 좀 줄여드릴게요. 이 정도 어때요? 이 정도 괜찮죠?
그렇습니다.
서,
이 고 저그를 적어주신 분은 저그전을 기대하셨던 분인 것 같고요.
이 정도 괜찮죠?
오, 사강의 문을 여는 SoulKey. 오, 과연 오늘 조일장 선수 좀 잡아낼 수 있을지.
예. 예.
구, 구드론이죠?
Overlord 진행 방향은 조일장 선수의 위쪽으로 보입니다.
어, 뭐야, 일장이 형 그냥 오버 찍었네?
그 문을 그 여는 그 열쇠로, 아, 구드론을 자, 준비를 했거든요.
야, 이거 십이 합일 수도 있는데, 이러면.
김민철 선수는.
네. 자, 지금 Overlord 오른쪽으로 가고 있고, 자, 여기서 spawning pool 이후에 가스까지 준비하고 있어요.
구드론, 한 명 구드론.
네. 오늘 김민철 선수와 지금 조일장 선수의 대결.
어, 십이 풀. 아, 뭐야, 역서치 십이 풀?
저그 대 저그전, 저그 네 명이 있는 그 중에 살아남은 선수가 조일장이고요.
역서시, 역서, 아, 오버풀인가?
네.
예, 구드론과 지금 오버풀 간의 그 대결이 있고, 자, 오버풀이 좀 더 부유하죠.
오버풀이네. 아, 이거 그거다. 이거 링쇼브예요, 이거 링쇼브. 이거 링쇼브야. 이거 십일 대 가스 짓거든요. 십일 대 가스 짓고 십이 풀인 척 하면서 올링이야.
범군 게 악몽
범군님, 아이고, 범군님 백 개 팬가입 고맙습니다.
쪽에 일곱 개 있어요.
네.
김민철.
저글링으로 상대방 입구를 잡는 것도 분명히 유효한 이런 그 맵이기 때문에 예, 그런 어떤 그 빌드를 선택을 했고,
이거 그거예요. 이거 십이 풀인 척 하면서,
홍구야 템 하는 거 보고 반했다.
안정적으로 뭐 앞마당을 먼저 가져가는 것이 아니라 일단 풀을 짓고 난 이후에 예, 경기 운영을 좀 부유한 빌드 경기 운영을 생각을 해온 쪽은 조일장 선수입니다.
자, 보세요. 오버풀은 드론이 아홉 마리예요. 그러면 저글링 아홉 마리 찍을 수 있거든요. 인구수 십팔 대 구니까, 십팔 분의 구니까.
네.
그러니까 이제 드론, 드론을 째기보다
처리 올리고 있는 조일장 선수예요.
네.
이거 올링이거든요. 근데 이거는 구발업 저글링 드론 안 나오고도 막아요.
자, 해치 이후에 larva에서 저글링 들어오고 있는 김민철.
빌드 개 십 먹었습니다, 이거는.
네. 여기서 이제 교차되죠.
빌드 십 먹었어요, 이거는.
위치를 알았습니다. 저글링 떠나요.
예, 자, 조금은 애매한 빌드거든요. 오버풀 저그전에서는.
빌드 개 먹었어요, 지금.
네.
자, 그러면서 자, lair를 먼저 지어주고,
이거는 드론 안 나와도 막아요. 드론 안 나와도 구발업을 막기 때문에.
테크 타이밍. 자, 확인합니다. 여기 저글링 두 개 나와 있습니다. 자, 위쪽으로 올라가서 hatchery를 올린 조일장 선수 빠르게 저글링 내려보내고 있는 쪽은 김민철이에요.
와, 빌드. 야, 빌드, 야.
네.
예, 발업을 누르고 아무것도 못하게 되면은, 어, 굉장히 불리해지는, 어, 김민철 선수였었는데, 자, lair를 올리는 시기 자체는 빨랐습니다.
네.
네.
저글링 자체가 이제 수비할 만한 타이밍에 나오는 빌드를 또 선택을 했기 때문에 결국 이제 앞마당을 어느 정도 두드리다가 아, 더 큰 욕심을 내지 않고 뒤쪽으로 아, 빠지면서 본인이 지금 상대방보다 나은 부분이라면은 당연히 테크적인 부분밖에는 없지 않습니까?
와, 막았어. 강 막았어. 야, 이러면 말리죠. 저, 민철이 형 입장에서는 말려요. 왜냐, 피해를 줘야 되거든, 무조건. 그리고 구레어인 거 봐가지고 지금 저글링 뜁니다. 구레어인 거 봐서 저글링 뛰어요.
그 테크를 올라가는 데 있어서 저글링을 소모하게 되면은 상대방과의 어떤 그 앞마당의 자원을 돌릴 수 있는 상대방과의 어, 자원 싸움에서 좀 밀리게 되는 이런 경향이 있어요.
예,
그래서 저글링 숫자를 꾸준하게 유지해 가면서 예, 본인의 테크를 활용한 경기 운영을 생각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예, 예.
네.
테크가 빠른 쪽은 이 가스통 주변에 sunken colony를 또 하나 지어주면서, 아, 박아만 내면 되거든요. 지금 어, 이 조일장 선수의 그 장점은 다수의 저글링을 뽑아낼 수 있는 것밖에 없는, 아, 그런 상태이기 때문에, 자, 저글링으로 거의 뭐 끝장을 내야 됩니다.
발업 된다, 이제. 이거는 근데, 일장형이 발업 취소해도 됐었거든?
자, 이쪽을 저글링으로 지금 막고 있는 상황이고,
발업 취소하고 그냥 lair 찍었어도 됐었는데, 그냥 링 한번 힘 바짝
네.
자, 위로 지금 저글링 올려 보내고 있는 조일장 선수예요.
주네요. 일단 일장이 형이 좋아요.
네, speed up까지 지금 해놓은 상황에서 zergling hatchery가 두 개고 larva를 두 배를 쓸 수 있다라는 이런 측면을 활용을 해서 아, 저글링으로 무언가를 해볼 것이냐, 아니면은 테크를 따라가면서 방어타워에 의존을 하고, 예, 그리고 아, 그 이후에 이제 그 상대방의 공격을 막아내면서 경기 운영을 좀 길게 가져갈 것이냐, 아, 판단을 좀 해야 되겠죠.
괜찮아요. 상황 괜찮아요.
네.
예, 여기서 확실히 해야 됩니다.
야, 구드론대 오버풀에서 오버풀이, 오버풀이 불리하면 누가 구두, 누가 오버풀 하냐.
다수의 저글링으로 아예 끝장을 내던가, 아, 드론을 뽑아주면서 이 spore colony로 아, 이 상대방의 mutalisk를 막아낼 만한 아, 방어 타워를 짓던가 말이죠.
오버풀, 오버풀이 당연히 좋죠, 이거는.
네, 그렇죠.
네.
Lair tech가 지금 완성이 됐고 spire까지
예. 예.
네.
올립니다.
예, 일단 상대방의 저글링이 앞에 있음에도 본진 쪽에 sunken을 안 짓는 걸로 봐서는 지금 알고 있거든요. 저글링의 숫자를 적당히 에, 막아낼 수 있겠구나 라는 생각을 하고 있는 김민철 선수라서.
네.
네.
챔버 작업 들어가죠.
예, 그 뭐 상대방의 그 저글링에 올라올 수 있는 동선을 overlord로 계속 비추면서 내려왔기 때문에 추가 저글링이 한꺼번에 뛰쳐나오지 않는다라는 사실을 너무나도 잘 알고 있습니다. 게다가 앞마당 쪽에서 lair를 간다라는 것도 어, overlord 정찰을 통해서 확인을 했기 때문에 저글링 숫자에다가 어, 더 자원을 투자하지 않고 어, 계속해서 이제 본인의 테크를 활용할 생각만 지금은 하고 있을 것 같고, 역시 이제 조일장 선수는 앞마당을 먹은 장점을 활용할, 지금 상황에서 활용할 수 있는 방법은 어, spore colony의 방어를
음.
와, spire도 개빨라요.
의존하면서 결국 two가스를 활용할 수 있는 방법을 선택하는 것이 맞거든요.
네. 제 spore 운영 준비하고 있습니다.
네.
자, mutalisk 현재 나와 있는 상황에서 드론 보내고 추가 확장 위치를 확보해 놓네요.
야, 봐봐. 비-, 테크 차이는 얼마 안 나왔는데 지금 앞마당이 벌써
Spore colony 지어주고 있죠.
예, 테크가 빠른 그런 이점을 어떻게든 아, 이용을 해야 되는데, 자, overlord를 다수 잡아내거나 아, 상대 공중 유닛이 나오기 전에 저 spore가 없는 쪽에서 드론을 좀 잡아주는 것, 뭐 그거밖에 없거든요.
있고 드론 차이도 엄청 심해요, 지금.
네.
네.
우선은 근처에 있는 overlord 제거했습니다.
네.
그러면서 추가 확장 쫓아오겠고요.
네, 맵을 좀 넓게 쓰면서 앞마당을 따라가고, 그리고 이제 상대방이 기습적으로 올 수 있는 저글링 러쉬에 대비를 해서 숨어 있을 만한 공간을 아, 자신의 저글링으로 계속 탐색을 해보는, 예, 이런 식의 어떤 플레이를 하면서 앞마당에서 결국 자신도 two가스, two가스를 먹을 수 있는 상태까지 김민철 선수는 만들려고 할 겁니다.
어, 올링? 올링이에요, 올링. 올링 쇼부예요, 쇼부. 야, 이거 근데 일장형 입장에서도 이제 드론이 많기 때문에 후속 다 무조건 저글링이거든요? 그렇죠, 후속 저글링이죠. 그냥 짧아가요. 이거는 그냥 이겼다.
자, 입구에 좀 저글링 남아있거든요.
네.
예.
무조건 저글링이에요, 이거는.
mutal과 저글링으로 예, 틈을 만들기 위해서 자, 움직이는데, 자, mutal이
네. 어, 들어서
뮤컨 안 돼요.
예,
싸우나요?
뮤컨 안 돼요. 뮤컨 안 돼요, 지금.
큰 도움을 주지 못했죠.
네.
뮤컨 말렸어요, 말렸어요.
네, spire가 지금 상당히 압박이 있어요.
게임 끝났어.
네.
세스크, 세스크.
overlord와
어, 그래도 저글링 숫자 좀 줄여놓고.
끝났어요.
네, 이 그 상대방이 다른 거에 신경 쓰지 못해, 못하게끔 일단은 저글링을 활용을 해서 spore를,
아,
와,
어, 이게
아, 졸장에 아까 전에 그 한키.
아니, 저글링 합니다. 야, 예.
와, 이 컨트롤하고 있는 타이밍에 들어가서 일꾼 세 개면
예.
하나, 예, 하나 지금 아까 두 기가 뒤, 도, 뒤로 돌아가서 뛰어갔었는데 그 중에서 하나가 삼 킬을 지금 기록했어요.
엄청난 이득. 와,
예, 진짜, 어,
와, 이거 또
혼자서
거의 뭐,
잊어버렸거든요.
혼자서.
졌어.
어?
예, 드론 삼분의 일, 거의 이분의 일 가까운
지지야, 지지.
큰일
숫자를,
와,
났는데요.
아, 이거
이건요, 네
큰일
절반을 다
개면.
났는데요.
잡았어요!
앞마당을 먹어도 제재.
야, 치즈.
야, 이거 뭐죠?
영웅 저글링 하나가 경기를 돌려놨습니다.
네.
이 조일장 선수의 영웅 저글링 승리를 만들어냈어요.
네, 앞마당 쪽에서 저글링과 뮤탈리스크가 상대방의 저글링들을 좀 잡아먹고 그다음에 spore colony까지 깨면서 본인의 소수 뮤탈로 어찌됐든 이득을 보기 위한 노력을 하고 있었던 와중에 저글링 소수가 들어와서 저글링 하나가 삼 킬 이상을 기록하는,
그렇죠.
예.
아, 이거는 진짜 사고 중에 사고죠.
와.
네, 그러면서 이 사키를 하자마자 경기를 포기하고 마는 김민철 선수입니다. 오늘 경기에 대한 체력 포스를 발휘해줘야 되는데 빈틈을 조일장 선수가 집요하게 노렸어요.
예. 예. 예, 아무래도 자신의 그런, 아, 가난함을 극복하기 위해서 저글링과 이 뮤탈리스크를 이용한 그런 손목, 아, 공격을 노렸었는데 뮤탈이 컨트롤이 되지 않았었고 컨트롤에 집중을 하다 보니까 그 저글링 한 개가 때리고 있다는 사실을 몰랐단 말이죠.
아, 왜요? 왜, 왜? 아니, 나 왜? 난 상관없어요. 아무나 올라오든. 난 상관없단 마인드야.
그렇죠. 여기서 빈틈을 발견한 조일장 선수가 경기에서 승리를 따냈습니다. 세트 스코어는 일 대 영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오전 삼 선정제 첫 번째 경기 기분 좋은 출발해 보이는 조일장 선수고 김민철 선수 발등에 불이 떨어졌습니다. 잠시 후 두 번째 세트 대결로 함께하겠습니다.